자,
자, 한번 해볼게요.
아, 어.
아, 잠깐만요.
아.
아,
일단 풀고 계세요. 제가 문제 쓸 동안.
I can do it.
I don't think so. 내일도 학교를 가야 한다.
내일 학교 안 가면 내가 어?
왜?
학제일 거야.
뭐야, 너?
제곱 사에
삼보다 작아야 돼.
넌 작잖아, 삼보다.
그거 말고.
삼보다 작지.
자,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의 에프엑스 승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이의 에프엑스 승.
혹시 근의 공식 들어가나요?
아니, 인수분해가 되는데 왜 근의 공식을 쓰려고 하십니까?
아, 뭐 그래.
아니, 그거 한 다음에도.
한번 보실게요. 이따가 쓸지 안 쓸지 제가 보실게요. 이거 결국은 이 에프엑스, 이의 에프엑스 승이라고 하는 게 보세요. 요거 안에 들어가니까 마육보다 크고 팔보다 작아야 되는데 마육보다 큰 건 의미 없죠. 어차피 영보다 클 거니까.
네.
얘는 의미 없잖아.
맞아버려.
그럼 요것만 생각하면 되죠.
네.
그러면 이제 뭐예요? 이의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승보다 이게 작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삼이랑
자, 그러면 결국 얘네끼리도 성립할 거 아니야. 밑에가 평범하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육은
음.
영보다 작다.
예,
따라서 x가 뭐예요?
삼이랑 이, 마이 네 개.
그래서 해가지고 몇 개이다?
음.
삼십 조?
네 개이다.
설마 이걸 못 푸는 사람이 있겠어?
에이, 설마 성시연도 아니고.
셀프 디스 금지. 와우.
자, 다음은 삼백오십삼 번이에요.
냉.
삼백 몇 번이요?
삼백오십삼.
딱 제가 미리 풀어놓은 것 빼고 딱 사이사이 잘 올라가시네요.
아, 짜증나.
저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laughs> 사이사이 잘 가시네요, 되게.
응? 아니에요.
이거 에? 일 번 아니에요.
겠냐?
겠냐?
야, 삼 번이겠냐?
겠냐?
에으.
으.
자, 너는 너무 나쁜 것 같아.
Like you. 아, 그건 좀, 어우야, 상처가 좀.
어. 저
취소할게. 스스로 미안해.
구했어요.
틀렸어요.
음, 나왔어요?
네.
몇 번?
사 번이요.
답을 말하면 안 돼.
가.
틀렸어요?
너무 성급하지 않았나 싶어.
선생님, 이거요.
틀렸다.
음. 자, 보실게요.
이런.
어떻게 하는가.
이게 나야.
이게 어차피 x는 영보다 클 거니까 음수인 거 제끼고
치키라 치키라.
결국 뭐예요? 진분수일 때랑 아닐 때랑 아니겠어?
네.
어차피 이거 일단 일일 때 성립 하나만 보겠습니다. x가 일인 거면은 성립을 하죠, 이거. 아닌가? x가 일이면 이거 성립 안 하지?
네.
일 뻥 뚫려 있어야 되는 거 맞죠? 그러면 일이면 성립 안 하니까요.
네.
Yes, sir.
그럼 이쪽 볼게요.
있어요.
진분수면 어때요? 서열이 바뀌어야 되는 거죠.
네. 아.
그러면 그럼 이거는 뭐예요? 이게 그러면 사보다는 크고 x가 사보다 크고 x가 마이보다 작다인데 둘 다 해당 사항은 이 안에 없습니다. 그렇잖아. 그럼 여기네요. 이쪽에선 그냥 x제곱 마이너스 팔이 이엑스보다 작다. 근데 요거의 반대부호라 생각하면 되잖아. x가 그래서 뭐예요? 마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하면 되겠지.
네.
근데 어차피 뭡니까? x의 기본 범위 자체가 영보다 크잖아요.
네.
자, 아, 영보다 크다인데 영보다 크다도 해당 사항이 어차피 안 되네. 요, 요 범위 안에서니까요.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x가 뭐예요?
일.
여기서만 해당이 되는 거였죠.
이게 다야.
맞아버렸잖아.
모래 설정. 너가 맞았을 리가 없어.